하늘을 날고 싶었던 인간의 오랜 소망이 이루어지는 동화같은 숲. 그 속에 땅의 빛을 품은 가우야강이 흙처럼 나무들을 감싼 이곳은 요정을 닮은 라트비아인들이 휴식을 하러 찾아오는 곳이다. 오늘 하루 낙하와 비행으로 지친 나는 아주 깊은 휴식을 찾아 숲속 깊은 곳의 호숫가로 향했다. 예부터 라트비아인들이 땅을 사면 집과 헛간보다 먼저 지었다는 피르츠는 자연을 신성시하던 고대 이교도 전통이 남아 있는 사우나다. 치유의 힘이 있다고 여겨지는 자작나무가 놓인 곳은 고대 숲에서 나온 듯한 옷차림의 피르츠 장인이 피르츠 학교의 전수대로 신성한 의식을 준비한다. 음. Lūk, un vēga beigās, tā, kad ir tās procedūras izdarītas, uh, tad mēs beigās nu, piepildām organismus. Uh, tās tukšās vietas, kas nav iztīrītas, ir kaut kas tāds - amorfijas, ir medus, uh, ir dažādas um, ziedu.

이제 피르츠 안으로 들어갈 시간. 달궈진 돌이 공기를 뜨겁게 데운다. 눈을 감자 피르츠 장인이 자작나무 가지를 흔들고 발끝에서 머리까지 뜨겁고도 상쾌한 나무 향이 불어온다. 이렇게 몸 밖에 숨 내음과 몸속 공기의 균형을 맞추어 준 다음 본격적인 의식은 누운 채 치러진다 따뜻하고 축축해진 공기 속에서 자작나무 잎으로 근육의 긴장을 풀고 공기가 뜨거워 숨쉬기가 힘들어지면 말하기도 전에 장인이 찬물에 적신 나뭇잎을 머리에 덮어준다 트엔 모래시계도 시계도 없지만 전문학교를 졸업한 피르츠 장인이 있다. 70도에 이르는 더운 공기 속에서 3시간이 넘게 이어지는 의식. 나무, 소금, 꿀이 섞인 치유의 마법은 그렇게 만들어진다. 몸이 뜨거워져 살짝 어지러움이 느껴질 즈음엔 호수로 향한다. 뜨거운 열과 복잡한 생각들은 차가운 물에 던져버리고, 눈을 감은 채 가만히 누워 호수의 숨소리를 듣는다. 이제 숲이 내뿜는 푸른 에너지로 텅빈 몸을 천천히 충전할 차례. 병원이 없던 그 옛날, 라트비아인들이 아기를 낳는 공간이기도 했던 피르츠에서 나도 마치 오늘 다시 태어난 것처럼 모든 것이 처음인 듯. 물과 바람이 만드는 평범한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본다.